안녕하세요, 최올리입니다. 오늘은 북 리뷰를 해볼까 해요. 오늘 가지고 온 책은 대학원생 때 알았더라면 좋았을 것들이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의 저자는 엄태웅, 최윤석, 권창현 작가님, 세 작가님의 책입니다. 대학원생 때 정말 많은 고민을 하게 해요. 저 역시도 대학원생 이 년이라는 시간을 지나고 졸업을 했는데 대학원생 때 고민을 했던 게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대학원생에 관한 책을 검색을 해보다 알게 돼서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은 제가 실제로 대학원생 때 읽었던 책이고 그때 느꼈던 점과 졸업을 해서 느꼈던 점이 조금 달라졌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일단 이 책의 저자들은 전공이 다 보시면 공학 쪽, 세 분 다 공학 관련된 분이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사회과학, 어, 좀 더 포괄적으로 보면은 이과 쪽이라기보다는 문과 쪽 전공을 가졌기 때문에 조금 방법이라든지 방향성에 대해서는 다른 부분이 있었지만 전반적인 대학원생의 고민에 대해서는 공감이 됐던 부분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그럼 한번 내용을 살펴볼게요. 대학원을 들어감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하는 점이 대학원에 대해서 많은 환상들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요즘에 환상이라고 한다면 약간 막연하게 어, 나는 공부를 좀 더 해야지 하는 마음에서 대학원을 택한다면 그게 정말 쉽게 실패할 가능성이 좀 높아요. 대학원에 간다고 해서 어, 더 많이 배우고 그냥 공부 더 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대학원에 가면은 주체적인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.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공부를 해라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내가 관심 있는 주제를 찾아서 공부를 해야 되고 관심 있는 주제에 향한 열정이 조금 뒷받침이 돼야 한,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갑-, 내가 그런 거에 대한 고민 없이 대학원에 가서 갑자기 어떤 주제를 관심을 가져야겠다, 어떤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정하려면 주제를 정하는 것만 해도 엄청난 시간이 걸리고 노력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간이 지나면 대학원 석사학위 그냥 나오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. 저도 석사학위 취득에 대한 부담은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많진 않았습니다. 입학했을 때. 물론 학교에 따라서 이 책에서 나왔다시피 이제 물렁물렁하게 어, 좀 어떻게 보면 수월하게 학위를 취득하는 곳도 있겠지만 제가 나온 학교도 그렇고 학위 취득을 하는 과정이 굉장히 수월하지가 않아요. 우선 전공 과목 시간 투자를 하는 것은 당연하고 시간 이수를 하고, 그리고 그 수업을 좀 학부 때처럼 어 그냥 수업 때 조금 졸 수도 있지, 좀 늦을 수도 있지 라는 태도로 수업을 임해서는 안 돼요. 석사 과정은 내가 공부를 하겠다고 대학원으로 왔고, 같은 동료들, 석사 선생님들, 박사 선생님들과의 관계라든지 어떻게 보면 인맥으로, 인맥을 위해 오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, 교수님들과의 관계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매 수업을 굉장히 경청하고 그 수업을 준비하는 시간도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논문을 쓰기 위한 최소적인 수업을 듣는 과정 또한 학부 수업을 듣는 노력에 배 이상을 투자를 해야 하고, 당연히 과제도 어, 최소한의 노력으로 과제를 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더 좋은 퀄리티의 과제를 할 수 있게끔 계속 노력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석사나 박사 모두 졸업시험을 봐야 하는데 이 졸업시험도 당연히 잘 봐야겠죠. 그렇기 때문에 졸업시험도 공부해야 되고, 논문 또한 내 이름이 적힌 논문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논문에 대한 주제도 많이 생각을 해야 되고, 논문을 쓰는 과정이 생각보다 많이 힘들어요. 저는 문과고 어떻게 보면 글 쓰는 거에서 그렇게 많이 어색함이나 낯설지 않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논문을 되게 힘들게 썼어요. 이 년 안에 무사히 졸업을 하긴 했지만 연구실에서도 이 년 동안에 논문을 못 쓰신 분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대학원생에 대해서 추천을 하지 않느냐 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. 저는 대학원을 나오면서 배운 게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인생에 있어서 이 년이란 시간은 길지만 어떻게 보면 짧기도 해요. 그 이 년이란 시간 동안 제가 배운 것도 굉장히 많고, 그 배운 것이 지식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알게 된 분들, 교수님들 다 너무 배운 것이 많기 때문에 대학원을 고민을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전 대학원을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책에서는 대학원 생활로 배울 수 있는 점으로 논문을 통해 지식을 얻는 습관과 과학적 방법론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경험이라고 얘기를 했는데, 이 말은 되게 딱딱해 보일 수 있는데 되게 사고의 폭이 되게 넓어져요. 대학원생이 돼서 논문이라는 엄청난 나의 과제, 프로세스 중에서 목표한 달성하는 그 목표를 이루는 것이 되게 내가 할 수 있다? 논문도 썼는데 뭐를 못하겠어? 이런 좀 기반이 되고 있고, 그리고 거기에서 오는 성취감, 그리고 물론 힘듦에서 오는 좌절감, 이런 거, 이런 모든 것이 저를 좀 더 단단하고 성숙한 인간으로 만들어주는 큰 자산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인간관계가 다양하고 내가 대학교 생활이나 바로 취업을 했다면 만날 수 있는 인간관계에서 엄청난 폭의 인간관계를 만날 수 있어요. 근데 같은 공부를 하겠다고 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대화도 되게 잘, 그분들한테 배울 점도 되게 많고 대학원생으로서 학교를 다니는데 만족을 하면서 다녔습니다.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대학원생을 가겠다는 의지와 왜 가겠다는 생각을 당연히 입학을 할 때 정할 수 없을 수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도 뭘 해야 될지 몰라서 우선 대학원을 진학한 이유도 컸지만 대학원에 와서 그거를 그냥 흐름에 맞춰서 대학원 학교 생활을 한다기보다는 그 과정 속에서 나만의 이제 이유가 있어야 된다. 내가 왜 궁극적으로 뭘 하고 싶은지를 계속 생각을 하면서 살게 된다면 더 얻는 점도 많고 배울 점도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책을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대학원생의 좀 멘탈적인 것들? 내가 궁극적으로 대학원에 들어오면은 뭘 해야 하고 왜 해야 되고 뭘 얻을 수 있고 이런 환상, 이런 오해는 생각하지 말고 그런 게 아닐 수 있다라는 점을 되게 되게 자세하게 적혀져 있어요. 그래서 대학원생 입학을 하거나 아니면 입학 전에 분들이 읽으면은 도움이 될 만한 책입니다. 물론 이제 삼, 사 학기 되면은 논문 쓰느라 정신없기 때문에 어, 내가 뭘 해야 되고 앞으로 뭘 할까 이런 생각을 할 여유가 솔직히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입학을 하기 전 또는 논문을 쓰기 전에 책을 읽어서 한 번 더 생각을 정리하는 책으로는 추천합니다.